안녕, 분당 청솔 수학 담당하고 있는 꼼꼼수학 이예지 선생님이에요. 안녕, 반가워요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같이 대표 유형서 문제집, 센이라던가 RPM, 마플 같은 거 이제 유형별로 정리하면서 이야기 한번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그 이어지는 2탄, 조금 더 기본 유형서가 아니라 심화 문제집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영상 도움된다면 좋아요. 그리고 다른 영상 살펴보시고 또 도움되는 영상이 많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 지금 이제 지난 시간에 센이랑 이런 유형서들 대표적으로 많이 다뤄봤는데, 센 유형서 우리 다들 몇 회독이든 해도 B단계까지는 그냥 곧잘 풀다가 희한하게 C단계면 또 손도 못 대는 친구들 진짜 많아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C단계에 대해서 이제 갑자기 확 어려워지거나 하는 이런 친구들을 위해 이제 우리가 심화 문제집이 단계별로 나눠져 있는 이런 유형서들 추천을 해주려고 하거든요. 일단 센이랑 같은 라인입니다. 센 문제집이 신사고 문제집, 가장 기본적인 베이직 센, 라이트 센, 그리고 또 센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상향된 난이도로 일품이라는 문제집이 있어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센이 B단계에서 C단계로 갈 때 굳이 난이도를 얘기하자면 갑자기 1단계에서 한 4단계 정도로 워프해서 그렇거든요. 이제 일품 같은 경우는 똑같이 심화 문제이긴 하지만 그 단계 자체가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내용들을 짚어서 올라가니까 이제 얘네들을 일품 같은 걸 완독하고 나면 상대적으로 센 C단계, 생각보다 풀만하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센과 같은 회사 신사고 문제집 일품 한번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 똑같이 두 번째, 지난번에 똑같이 대표 유형서 RPM 같이 봤는데 개념원리 회사에서 문제집에서 나온 똑같이 RPM의 심화 시리즈 RPM 하이큐라는 문제집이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일품이랑 비슷한 맥락으로 단계형으로 구성된 문제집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RPM 자체가 잘 맞았던 친구들한테 적극 추천을 해주는 바입니다. 자, 그리고 한 이 정도 문제집보다 더 심화 유형을 원한다 하는 친구들에게 또 추천을 할 문제집으로는요, EBS 올림포스 고난도라는 문제집이 있어요. 아무래도 EBS 특성상 학교 선생님들이 참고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형식 문제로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킬러에 확실히 대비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앞서 말한 일품과 RPM 하이큐처럼 똑같이 단계적으로 점점 어려워지는 문제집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접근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심화 문제집에서는 대부분이 일반 문제집과 달리 앞서 지난 시간에 다뤄봤던 마플은 거의 막 뭐 둔기 수준이다 막 얘기했죠. 문제집 진짜 두껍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문제집 말고 심화 문제집은 대부분 문제집의 특성상 굉장히 얇아요. 근데 이제 그나마 심화 문제집 중에 더 두꺼운, 그리고 방금 이야기한 일품과 RPM 하이큐 그리고 올림포스 고난도보다 조금 더 두꺼운 문제집으로 이제 추천하는 문제집이 EBS 아니지 이투스북 고쟁이입니다. 요즘 굉장히 핫하게 많이 쓰고 있죠. 예전에 한 몇 년 전만 해도 블랙라벨 하면 굉장히 반에서 1등, 2등 하는 친구들이 꼭 필수적으로 푸는 문제집이었었는데 요즘 그 대세의 흐름이 바뀌어서 다들 고쟁이 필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문제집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이제 문제가 정말 많고 좋은 건 맞는데 가끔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이제 정말 기본 문제를 다 풀 줄 알고 mastery해서 기본 문제는 더 이상 풀고 싶지 않다. 나는 진짜 센 C단계 아니면 마플에서의 행복한 1등급 문제 같은 진짜 어려운 문제만 풀고 싶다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는요. 똑같이 이투스북에서의 531 하이젝트 프로퍼. 이 531 그 프로젝트 시리즈가 좀 굉장히 여러 가지 있는데요. 531 프로젝트 하이퍼 문제집이 진짜 센 C단계 같은 그런 유형만 모아놓은 문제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또 문제집이 아까 심화 유형서 말한 대로 또 얇기는 합니다. 그렇게 이런 다양한 문제집이 있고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대표 유형서로 다뤄봤던 센, RPM, 마플 같은 기본 마스터가 되었다면 그 다음에 심화 문제집으로 추천드리는 난이도 쉬운 내용부터 일품과 그리고 방금 전에 처음에 얘기했던 RPM 하이큐 둘이 한 수준 비슷하고요. 그것보다 조금 어려운 게 EBS 올림포스 고난도, 그리고 그것보다 좀 더 어려운 고쟁이 531 프로젝트 하이퍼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문제집 오늘 심화 문제집 추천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근데 한마디만 딱 더 하자면요. 항상 지난 시간 영상에서도 강조했지만 결국엔 아무리 어려운 문제집을 풀고 심화 킬러를 다루는 것보다도 자기 수준에 맞는 문제집 푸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네, 우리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